자, 이거는 지금 물어보기를 한 모서리 길이가 2cm인 정사면체인데 꼭지점 A에서 BC의 수선을 이미 그었습니다. 얘는 고정점이에요. 수선을 그었어요. 그러면 이제 길이가 같을 거고, 우리가 원하는 거는 EPPD, EPPD 요 길이거든. 몇 개의 면을 지나니? 두 개의 면을 지나죠. 근데 둘 다 정삼각형으로 생겼잖아요. 근데 그 공통된 모서리가 누구야?
AC.
AC죠. 그럼 AC를 딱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그림을 그려주는 거지. 되도록이면 정삼각형 삘나게 그려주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. 정삼각형 삘나게. 그러니까 자를 가지고 있어야겠지. 아무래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얘가 누구예요, 그러면?
B.
이건요?
D.
가 되고요. 그럼 2를 잡기 위해서 중점을 잡아서 2라고 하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전개도에서 바로 2부터 P까지 연결하면 되지 않나? 이렇게. 만나는 점이 P가 되는 거지. 요 길이 구하면 되는데요. 우리 이번 시험의 화두는 누구다? 직각삼각형이다. 선을 잘 그리면 될걸? 이렇게만 그어주면 되지 않나? <clears throat> 얘가 몇 도예요?
60.
요거는? 그러니까 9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의 길이만 알아내면 빨간 길이 구할 수 있거든? 얘 원래 얼마였지?
2.
2고요. 얘는 높이에요.
3.
루트 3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. 우리 승희 지금 이거 듣고 있나요? 아, 그래도 들으세요. 예, 그래도 들으셔야 돼요. 박자면서 들으세요. 나중에 따로 또 고민하시고. 그러니까 얘는 정답이 뭐야? 루트 7. 1번이 되는 거죠.